이천이십오 년 버들글씨 굿노트 다이어리 서식을 소개하겠습니다. 올해에는 monthly에 일러스트가 있는 A타입과 일러스트 없이 깔끔한 B타입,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으로 준비했습니다. 구매하시면 두 디자인을 모두 드리기 때문에 잘 살펴보시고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 먼저 A타입을 소개할게요. 첫 화면 표지에서 열두 달 monthly로 이동하거나 Yearly, Free Note, Handwriting 코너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먼저 일월 monthly로 이동해 볼게요. A타입은 monthly에 이렇게 일러스트가 꾸며져 있고요. 오른쪽 탭에서 각각의 달로 이동이 가능하고 날짜를 클릭하시면 해당 weekly로 이동합니다. 상단 메뉴에서 연간 계획, 자유노트, 그리고 손글씨 연습 코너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한번 눌러볼게요. 자, 연간 계획을 할 수가 있고요. 자유롭게 작성할 수 있는 코너, 디지털 손글씨 손그림을 연습할 수 있는 코너입니다. 이번에는 손글씨 손그림을 충분히 연습하실 수 있게 이렇게 두 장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확대해서 굿노트 기준 볼펜 사이즈는 영 점 삼 정도로 연습하실 수 있습니다. 한번 작성해 볼게요. 이번에는 B타입을 소개할게요. A타입과 차이점이 있다면 크라프트 재질의 표지 디자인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에서 개인정보를 작성하는 코너가 있어요. 그리고 monthly로 이동해보면 일러스트 없이 깔끔하게 구성되어 있어 취향대로 꾸미실 수가 있습니다. Yearly Free Note Handwriting은 A타입과 구성이 동일하고요. 취향에 따라서 A타입과 B타입 중 원하는 디자인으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버들글씨 굿노트 다이어리를 이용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다이어리가 몸도 마음도 따뜻한 이야기들로 빼곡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